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남과학기술대학교 GTBS 뉴스의 지영환입니다. 2학기가 시작된 지금 시원해진 날씨와 반대로 캠퍼스는 학생들의 취업 열기로 한창인데요. 그런 학생들의 고민을 들어주고자 지난 8일 여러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보도에 구세영 기자입니다.
국립경남과학기술대학교가 지난 8일 본관에서 사회맞춤형 산학협력 선도대학 링크플러스 육성사업단 출범식 및 사회맞춤형 취업지원실 개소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6월 링크플러스 사업단은 교육생 선발을 마쳤으며 1일 시작으로 여러 캠프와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취업에 대한 그런 걱정이 많았는데 이 링크 사업단을 한 이후로 이제 좀 더 취업에 대한 걱정은 제가 좀 많이 덜었습니다.
또한 사회 맞춤형 취업지원실은 학생들의 원활한 취업을 위해 상담을 실시하여 성공적인 취업을 위한 실질적인 도움을 주게 됩니다.
이 공간은 여러분들이 진로와 취업을 그리고 창업, 공무원 등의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고 편안한 분위기에서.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스터디룸, 모의 면접실 등을 제공하며 취업 특강, 모의 면접 경진대회, 취업 캠프 등 다양한 행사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구세영 기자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9월 14일 융합기술공과대학 및 건설환경공과대학의 체육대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체육대회에서는 줄다리기, 씨름, 풋살 등 여러 경기가 진행되었습니다. 9월 셋째 주에는 생명과학대학, 인문사회과학대학, 상경대학의 체육대회가 진행될 예정이오니 학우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9월 20일 수요일 GTBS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학우 여러분들 감사합니다.